그러니까 세 번의 공격 기회가 남아있는 LG 트윈스거든요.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이종명 선수가 여기에서는 추가 실점 없이 막아줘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타석에는 손아섭 2번 타자.
그러니까 이종명 선수가 손아섭 선수한테 상당히 강했죠.
네,
그러니까 올 시즌 9타수 무안타로 정말 좋은 피칭 내용을 보여줬어요.
통산이요.
그렇습니다.
예, 변화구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손아섭 선수도 만루에서는 17타수 6안타 3할 5푼 3리. 변화구 스윙.
지금의 완급은 좋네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종명 선수가 빠른 패턴으로 들어가는 이 투구 패턴을 가져갔었는데 손아섭 선수한테는 완급을 줘요.
네, 롯데 팬들의 사랑을 정말 오랜 시간 받고 있는 손아섭 선수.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에 굉장히 높게 떴습니다. 자, 우익수가 따라붙는데요. 우익수 구석진 곳에서 잡아냅니다. 3루 주자는 태그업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손아섭 희생플라이. 스코어는 4대1. 롯데가 이제는 석점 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타구도 이 포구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았는데, 그러니까 최호성 선수가 우선적으로는 포구는 잘해줬어요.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뭐 달려가면서 잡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3루 주자는 편안하게 홈에 들어왔습니다.